C'est bon. <laughs> Oui, bien sûr.
Really?
C'est très bon.
Vraiment?
Oui, bien sûr. <clears throat> Merci mon amour. You are the best.
Je suis content.
Tu es la meilleure. You are the best. <laughs> Bien sûr, tu es la meilleure.
Ça fait du bien.
Oui.
It works?
Bien sûr.
리카유레카.
Heading to yoga. 요가 가는 중.
Et enchaîner à gauche. Inspire, je monte la jambe gauche, la tête en arrière. Expire, j'arrondis front, genou. Inspire, expire.
D'abord, voilà, et maintenant tu
오케이. 요가 끝. 사우나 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. 좋았어요. 운동을 하고 왔어요. 네, 운동을 하고 나면은 목이 마르잖아요. 그래서 저는 BCAA를 마십니다. 운동뿐만이 아니라 무슨 활동을 하고 나서도 근육 뻐근함이 생기잖아요. 그 근육 뻐근함을 빠르게 달래줄 수 있는 게 이 BCAA 아미노산이거든요. Branched Chain Amino Acid. 이거랑 전해질 100% Essential Electrolyte를 같이 먹어줍니다. 한 물 350ml에 얘 두 스쿱이랑 얘 한 스쿱을 넣어주면 돼요. 저는 거기에다가 좀 잘 녹으라고 레몬즙을 같이 넣어줄 거예요. 이 BCAA가 물에 그렇게 잘 녹지 않더라고요. 조금 채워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생겼어요. 얘를 조금 BCAA는 아미노산 세 가지 종류가 들어가 있어요. 발린, 류신, 아이소류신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는데 이 세 가지는 우리 몸속에는 꼭 필요한 거고 혈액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근육에 바로 쓰일 수 있는, 그래서 운동 중에나 운동 전, 운동 후에 이 BCAA 음료를 마시면 근육이 손상된 곳에 바로 투입이 돼서 근육의 피로도를 줄여주고 손상을 최소화시키면서 바로 회복될 수 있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다른 건 못 챙겨 먹더라도 BCAA는 꼭 챙겨 먹는 편이에요. 이걸 마시면 그 다음날 오는 그 근육 뻐근함, 근육 피로도가 정말 덜하더라고요. 그럼 이제 정말로 단백질을 보충하러 갑시다. 올리브 오일이에요. 올리브 오일을 이렇게 둘러줍니다. 살짝. 얘는 간 소고기인데 지방이 5% 함유된 거예요. 700g인데 저는 한 4분의 1 정도만 먹을 거예요. 거기다가 버섯도리들을 그냥 이렇게 톡톡 손으로 톡톡 해서 그냥 넣어줘요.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저는 버섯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버섯도리들을 그냥 이렇게 막 잘라가지고 같이 비벼요. 양파예요. 양파를 이렇게 썰어 놓거든요. 이 양파도 이렇게 넣어주고.
제가 간소고기를 이용하는 이유는 쿠킹하기 쉬워서예요. 간소고기는 빨리 익잖아요. 계란 하나를 더 뚜껑을 닫아줄게요. 맛있는 냄새. Good. 다음으로는 렌틸콩인데요. 제가 미리 삶아서 이렇게 팩에다가 넣고 얼려놨습니다. 이거를 돌려서 밥처럼 먹을게요. 짠! 이렇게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다가 소금을 조금 치고요. 소금을 아예 안 쳤어요. 조금 치고 후추, 그리고 스리라차 소스를 조금만 쳐줄게요. 렌틸콩 같이 먹어줄 거고요. 이거는 생강 절임인데요. 이거 같이 먹으면 되게 좋더라고요. 생강은 또 우리 몸 항암작용에 되게 좋잖아요. 아유 예뻐라. 색깔도 핑크색 예뻐라. 그리고 저는 이 상추 같은 애들도 이렇게 씻어서 담아놓는데 얘네도 같이 먹어줄 거예요. 100% 오렌지 주스랑 탄산수를 같이 섞어서 먹어줄 거예요. 반반? 3분의 1 정도? 물을 먹는데 물에다가 약간의 맛을 타주는 거죠. 이렇게 이 정도. 잘 먹겠습니다.